네, 반갑습니다. 은하입니다. 네, 오늘의 코인은 바로 펌프 코인이고요. 지금 시청하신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급등 시그널과 세력 움직임 정보를 가져왔습니다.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지금 펌프 코인이 왜 5배 이상 수익 자리에 있는지 명확하게 확인하실 수 있으실 건데요. 현재 이 펌프 코인은 한 번의 큰 상승과 함께 다시 한번 하락을 좀 많이 내려오면서 현재 가격은 약 103원대에서 거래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. 자, 일단 핵심만 먼저 말씀을 좀 드리자면 지금 이 펌프코인은 국내 거래소에서도 상장이 되어 있긴 하지만 실제 주도권은 이 해외 글로벌 세력들과 이 고래들이 좀 쥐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. 결국에 이들이 언제 어떤 가격대에서 움직이냐에 따라서 시세가 좀 터지는 구조인데요. 제가 입수한 이 자료에 따르면 현재 구간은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 이상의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 자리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. 이 자료에는 단순한 전망이 아니라 이 세력들이 매집을 시작한 구간 등이 정리가 좀 되어 있고요. 제가 직접 차트와 비교 검증까지 마친 상태입니다. 이 자료는 제가 좀 어렵게 확보를 했지만 10만 구독 채널을 위해서 지금부터 여러분들과 함께 나아가도록 하겠는데요. 네, 여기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펌프라고 문자 하나 보내주신다면 해당 자료 100% 무료로 24시간 언제든지 선착순 10분에게만 전송해드릴 예정입니다. 다만 이 급등이 좀 터지고 나서 연락을 주시면 좀 늦는데요. 완벽한 상담 매도가 아니더라도 세력보다 조금이라도 일찍 대응을 하셔야 남들이 팔 수 없는 자리에서 수익을 챙겨가실 수 있습니다. 이제 개미식 매매는 끝내시고요. 스트레스 없는 매매를 경험해 보시길 바랍니다. 마지막으로 실시간 고래 매집 감지 지표인 골든웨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웨일포스는 대규모 주운 데이터를 기반으로 조정이 왔을 때 고래들의 매집 활동이 일어난 자리를 황금 신호로 알려줍니다. 황금 신호가 표시가 되면 높은 확률로 반등에 성공합니다. 이 모든 코인에 적용이 가능하며 최근 사례를 보면 펜들코인이 황금 신호 이후 약 54% 이상 상승, 아비트럼 코인이 황금 신호 이후 145% 상승, 에이다 코인이 황금 신호 이후 약 240% 상승, 체인링크 코인이 황금 신호 이후 260% 상승, 스위코인이 황금 신호 이후 약 550% 상승을 보여주는 등 높은 성공률을 보여주었습니다. 골든 웨일이 필요하신 분들은 상단에 나와 있는 번호로 골든이라고 문자 남겨놓으시면 무료로 지급해드리겠습니다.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